뭐야, 끝났는데 왜 안 열려? 아유, 뜨거라, 씨. 아유.
학생들도 돈을 좀 많이 베팅을 하게 되었을 때 친구들한테 하고 요즘은 에스엔에스 그 swipe 대출이 있습니다.
여여여 새끼들이 여잖아.
그 높은 이자도 돼가지고 그런 것들 때문에 시달리는 결국은 못, 못 견뎌.
써니. 이거는 꼭 집 밖에잖아, 이거는. 카메라 하나는 맛이 가고, 에이씨. 너 규제해야 돼. 아주 중독이야, 중독. 아이고, 씨.
충분한 꿀배의 소개로 공을 들인 유 대통령은 대통령 성공식부터 첫 차 생산까지 직접 챙기며 애정을 보여왔습니다.
참. 지들만 좋은 세상. 아휴.
이제 대한민국은 안정형 일자리의 성공을 수요 회복 조짐이 보이지만 중국, 일본, 동남아 등 주요 노선의 회복이 더딘 탓입니다. 출혈 경쟁 중인 국내선의 여객 수도 오월 삼백십만 오천 명을 정점으로 하락세입니다. 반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화물 운임 상승과 물동량 증가로 삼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크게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건 뭐지? 귀때기 닮은 놈인가?
여기에 예정대로 통합까지 이뤄지면 그 격차.
우리나라 주민등록 인구 기준으로 세대원이 한 명인 일 인 세대가 처음으로 사십 퍼센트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 인 세대가 많아지면서 평균 세대원 수도 이 점 이일 명으로 감소했습니다.
어? 여도 있고, 여도 있고, 여도 있고, 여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몇 마리야? 하나, 둘.
지난달 말 기준으로 주민등록상 전체 세대수는 이천삼백 늘어난 영향이 컸습니다. 일 인 세대는 사상 처음 사십 퍼센트를 넘어 가장 많았고 이 인 세대와 사 인 세대 이상, 삼 인 세대 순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평균 세대원은 이 점 이일 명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지난해 이 점 이사 명보다 더 낮은 수치입니다.
독거노인도 많고 실질적으로 저도 혼자 살고 있거든요. 초등학교 친구들을 뭐 열흘에 한 번씩은 만난다든지.
어우, 깜짝이야. 야, 이씨.
일 인 세대를 성별로 보면 남성이 여성보다 조금 많았고 연령별로는 남자는 삼십 대가, 여자는 칠십 대 이상이 최다였습니다.
예. 어이, 깜짝이야, 씨.
친구들도.
이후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유럽으로 가스 공급을 늘리겠다고 발표해 영국 가스요금은 이백오십칠 펜스로 내려왔습니다. 영국뿐 아니라 네덜란드 등 유럽에서도 가스 구매요금이 이날 사상 최다입니다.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식의 백미 레드카펫이 부활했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영화제를 대폭 축소했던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개폐막식을 포함해 정상 개최를 결정했습니다.
이거 새가, 새가 나무에 앉았나 보구나. 곰탱이, 야, 똥 좀 그만 싸. 야, 여덟 시 십사 분 슬슬 출발해볼까? 가방이 다 떨어졌네. 야, 이제 아침에 시원해졌네. 응? 이 꼬물차는 <clears throat> 앞으로 몇 년을 더 타야 되나. 환경 규제 때문에 이제 도시, 대도시 들어갈 때 이제 걸릴 거 아니야. 돈이 있어야 차를 바꾸지. 마스크 새 걸로 끼우고, 아유, 내가 몸에 열이 많은가 보다. 아침부터 에어컨이네. 집에 에어컨 없으니까 아주 그냥 펑펑 쓰고 가야지. 안녕, 장군. 못 나가네. 아이고, 응? 열심히 있어. 응? 나 일하러 가야 돼. 알바를 마치고 또 저녁을 먹으러 가야지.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먹으면 좋겠는데 걸어오기 귀찮아서 못 먹. 삼천 원짜리 티하고 작업바지하고 내일 먹을 샌드위치 두 군데 뒤져갖고 가져왔네. 아이고. 아, 이거 좀 저렴한 거 세 개 샀는데 욕먹는 거 아니라 이천, 이천이백, 이천삼백 다 비슷하네. 소량 급속이 뭐 한 시간씩 걸리는 거 아니야? 소량 급속이 한 시간 <laughs> 걸린다. 와, 씨. 장군 안녕. 알바 왔는데 히팅건이 고장나서 백수 내돈내산 히팅건 구입.
그 동네 들어가기 전에
물론 싼 거.
시골 조선시대부터 계속 그 동네에는 집 짓지 마 하면서 이 조그만 공간을 남겨뒀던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공간을 남겨뒀어요? 그랬더니 불이 나면 어차피 못 끈다. 공간을 남겨둬야 불이 그 공간을 불이 나지. 그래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오늘 샌드위치 산다고 편의점 두 군데나 들렀네. 여기 가면 저기가 없고 저기 가면 여기가 없고 맨날 똑같은 길을 똑같은 식당. 아이고 미치고 환장하겠네. 샌드위치를 차에 놔두고 왔네. 아, 된장. 귀찮아 귀찮아. 어떤 놈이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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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거르네. 저 저놈이야 저거 테슬라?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이 빠르게 올라가는
이놈들이요. 또 고뇌 돌아다니는 거. 안 보이나? 요, 요 들어있네. 곰탱이의 노란 털 봐라.
화천대 대주주 김만배 전 머니투데이 기자의 동생 김석배 씨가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지급을 시작하며 데이터베이스에 포함된 소상공인의 경우 신청 뒤 빠르면
구호를 외칩니다.
이거 고등어 새끼 같은데. 고등어 새끼.
지난 칠월부터 석 달째 이어지고 있는 거리두기 사 단계 조치.
이건 삼순이 새끼.
인원과 영업시간 제한 등 강도 높은 규제를 철회하라는 게 자영업자들 요구입니다.
시월 십오일에 있을 거리두기
이놈 봐라요.
인원 규제와 시간 것을
밖에 비가 오나 보다요. 강원 남도에 비가 오나 봐. 설마 저기 올라가는 거 아니겠지?
좌절되면서 이제는 강경하게 나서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오는 십오일 정부의 거리두기 개편안에 이러한 요구가 반영되지 않으면 이십일 광화문에서 자영업자 수십만 명이 참여하는 촛불 시위를 열겠다는 겁니다.
이것들이 빨리 성장해야 되는데 이제 곧 겨울인데. 어? 아이고 도망간다. 뭐가 오나 보다. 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거는 삼순이 새끼고, 이건 고등어 새끼인가? 얼코점 새끼인가? 이 뭐지? 하나 여독이도 있네. 몇 마리야 도대체 이거. 삼순이, 고등어, 얼코점 세 종류의 새끼들이 섞여있네. 고등어 새끼, 고등어 새끼인가 보다 이거. 어, 아닌데? 고등어 새끼. 뭐하는 놈이야 이거. 하나, 둘, 셋. 어? 이건 뭐야? 이렇게 이렇게 큰가?
사흘간의 연휴가 시작이 됐는데 연휴간의 날씨는
샤시에요. 비가 샌다요. 아유.
유의사항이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내일 중국에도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샤시 비가 새 부실공사야. 아이고.
낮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모레 아침에 건강 잃지 않도록 면역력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아휴. 토요일이라 사람이 없네. 참. 주 오일 근무제 참 좋구만. 물론 나는 내일 또 일해야 되고. 차가 한 대도 없네.
라디오 매거진 위켄드.
장군이 난리 났네. 오늘 한번 풀어줘 볼까? 응? 안녕. 응? 야, 시, 신발 찍지 마라. 응? 어이구. 응. 또 마킹하러 간다. 저 시퍼런 데 저 마킹하러 간다. 또. 저 마킹하러 가지. 저게 뭔 돌이지? 돌이 희한하네. 이게 뭐야? 돌이 희한하네 이게. 어이 깜짝이야. 오씨, 아야, 씨. 야, 씨.
돌이 꼭 찰흙이, 찰흙이 막 부셔져 갖고 그런, 희한하네. 야, 그 커피 말고 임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죠, 그죠. 야, 간식이 없네. 간식 있으면 간식을 줄겠는데. 야, 잡아. 야. 씨, 자꾸 신발을 물어, 신발을. 어? 어이씨. 어, 어, 야. 아이, 망할 놈아. 씨, 그건 아니지. 니 발로 들어갔네. 응? 어이, 씻어야 되겠네. 씨. 불맛이 약간 나네. 안 먹을 데도 없네. 아유. 연한 아메리카노를 받아서 얼음물에다가 휴, 혼자 알바하고 간다. 아유. 하... 안녕. 잘 있어라. 밥 먹으러 간다. 아유, 저녁은 뭐 먹나. 아유, 삼시세끼 먹는 게 이렇게 큰 고민일 줄이야.
내려가는데.
이거 뭐 저녁에 순두부 먹었는데 식대가 한 끼 칠천 원 나오는데 순두부가 팔천 원이라서 밥을 한 공기 더 먹고 싶어서 더 먹고 싶은데 요거 더 먹을까봐 그냥 왔네. 이거는 내일 먹을 아침. 결국 내 카드로 두 개 더 샀네. 야, 이게 밥 한 끼 값이네. 인간적으로 테레비가 너무 작다. 야, 보이지도 않다, 보이지도 않아. 아유, 오자마자 피곤하다고 뻗었더니만 또 잠이 안 오네. 아이 참.
하지만 앞으로는 이렇게 하기가 좀 더 어려워집니다. 이른바 구글세, 애플세라고도 불리는 디지털세가 이천이십삼 년 시행되면 십 퍼센트 선의 통상이익을 넘는 초과이익 과징금을 많다는 지적입니다.
안개가 끼었네. 아유. 아침이네, 아침. 어휴.
김민선 기자입니다.
방역을 철저히 진행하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적어도.
오늘은 일요일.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어. 물산 클러스터에서 알바까지 삼백 미터밖에 안 돼. 오늘도 나 혼자 출근. 아침에 문이 안 열려가지고 생쇼를 했네. 마스터카드 가지고 억지로 열었네. 아이, 젠장. 뭐 손에 구름이가 있나? 안녕 장군. 야, 신발 밟지 마. 어. 예. 저 마킹한다, 마킹한다 지금. 응? 아침에 아무도 없다. 이 개하고 나만. 야, 야, 야. 가시풀이다, 가시풀.
야, 장군, 이리 와, 가자. 가자, 가자. 쉬고 있어. Good boy. 점심 먹으러 나 홀로 똑하네. 아유. 야, 주말이라 그런가 차들이 없네. 아유, 오늘은 뭘 먹지? 하, 이 집은 주말이라 문 닫았네. 오늘은 또 짱깨 집에 가야 되나? 짱깨 집. 점심 볶음밥. 아, 지난번에 갔던 그 집인데 야끼밥은 맛없더만 볶음밥은 그나마 좀 낫네. 이쪽 지역이 간이 좀 세다. 맨날 <clears throat> 다니는 길만 다니게 되네. 여기는 그 더러운 숙소 모텔, 저기는 물산업 클러스터 게스트하우스 있는데, 아, 여기는 뭐 근처에 주소가 없네. 주소가 어디 가야 되나. 장군. 에이, 야, 야, 야. 신발을 이렇게 물어뜯어. 어허이. 아이고, 날씨 덥다. 시골은 좀 기온이 많이 떨어졌을 건데. 아이고. 야, 또 마킹하러 간다. 또 마킹하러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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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 어허이, 어허이, 어허이.
야, 등에 뭐 풀이 하나 묻었는데 못 떼내나 보다. 등에 풀이 하나 묻었는데 나뭇잎이구나. 어이구, 개는 왜 마킹할 때 다리를 떨지? 응? 아유, 덥다. 들어가야 되겠다. 개고 뭐고 들어가야 되겠다. 아유, 더워. 아유, 더워. 아이고, 더워. 에어컨을 쬐야 돼. 에어컨, 에어컨. 야, 임마, 일로와, 일로와. 그 위험해. 씨. 들어가자. 일로와, 일로와. 들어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쉬어. 일요일 나 홀로 알바 마치고 또 숙소로 가서 식당에 가서 뭘 또 먹고 숙소로 가야지. 장군이 안녕. 안녕. 아, 도로가 뻥뻥 뚫렸다. 저녁은 점심때 먹던 중국집도 왔네. 점심때 먹던 볶음밥. 샌드위치 없어갖고 찌끄러기 다 끌고 왔네. 아, 쳇바퀴 돌듯이 맨날 가던 길, 가던 길, 가던 길, 가던 숙소, 가던 작업, 같은 회사. 장이 텅 비었다, 텅 비었어. 야옹. 야, 얼마 만에 보는 고래냐. 야옹. 야, 간식을 갖고 올걸. 개 간식하고 고양이 간식 갖고 올걸. 야, 너 뒷다리 멋지다. 응? 뒷다리가 멋진데. 세상에 고래 구경하기가 힘드네. 시골에 가면 길냥이가 수십 마리인데 여기는 고래 구경하기가 힘드네. 뭐 눈에 뭐만 보인다더만 고래만 보이네. 참. 개하고 고래만 보이네. 아이 자식.
야옹.
유발하는 신장의 기능이 되돌릴 수 없을 만큼 저하되는
아이고, 오늘은 일요일, 나 혼자 출근, 나 혼자 알바.
실명을 부르는 당뇨망막병증, 발을 절단해야 할 수도 있는 당뇨.
슬슬 지겹다.